아, 저 증인 제가 한 가지 빼먹어서 한 가지만 추가로 여쭤보고 끝내겠습니다. 그 추경호 원내대표랑 통화하셨다고 아까 말씀하셨죠? 그래서 상의를 미리 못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셨는데 맞나요?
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.
그럼 추경호는 뭐라던가요?
뭐 거기도 제가 저 오래 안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는, 하여튼 뭐 이 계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, 어? 이제 사전에 얘기 못해 미안하고 여기에 대해서 하여튼 너무 걱정하지 마라. 내가 하여튼 잘 하겠다. 그런 얘기를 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저 여야 무슨 원내 협상 진행하고 했던 뭐 그런 얘기들도 좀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추경호가 걱정하고 있었습니까?
아니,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. 네. 이게 왜냐하면 이제 계엄이라고 하니까 또 정치인들은 또 뭐 어? 자기들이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걱정 혹시 조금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얘기를 제가 한 것 같습니다.
걱정하지 말라니까 추경호가 뭘 했는지는 기억이 나십니까?
그래서 하여튼 그 대화 자체는 뭘 얘기를 했는지는 정확히 기억이 지금 안 납니다. 근데 하여튼 제 취지는 미리, 왜냐하면 추경호 대표가 야당과 협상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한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수시로 통화를 했기 때문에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제가 하여튼 미리 얘기 못해서 미안하다 하면서 뭐 대화를 좀 한 것 같습니다.
해제와 관련해서 말씀하신 건 아니고요. 비상 해제 결의, 국회 비상계엄 해제 결의에서 말씀하신 건 아닙니까?
해제요? 해제 결의는 뭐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장관한테
아, 제가 말씀드린 건 추경호와 통화를 할 때
네, 네, 그렇기 때문에 추경호하고 무슨 해제 얘기를 특별히 한 거 기억은 없는데요.
기억이 없습니까?
네네, 해제 관련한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.
추경호 의원 말고 다른 의원과 통화한 적이 있습니까?
글쎄, 제가 그때 뭐 하여튼 야당과의 이런 그 저 어떻게 보면 뭐 그 협의와 이런 대결 이런 거에 고생을 좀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 추경호와 나경원이었는데, 나경원 의원한테도 전화가 왔는지 제가 했는지 통화를 한 기억이 있거든요.
비상계엄 후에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?
그건 뭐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. 하여튼 나경원도 뭐 하여튼 고생하는데 이런 거를 미리 하여튼 저 알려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근데 그 통화 시점이 사실은 비상계엄 후에 아주 급박한 상황인데 그때 전화를 해서 고생이, 네.
네. 네네. 그렇죠. 뭐 방에서 이제 다들 가고 제가 방에 이렇게 혼자 있으면서 그 그때는 뭐 이렇게 방에 사람도 없고 뭐 이렇게 좀 정신없고 이런 상황이 아니었거든요.
음. 아, 그러니까 뭐, 뭐, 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는 증인이 말씀하시면 되는 건데 그 당시 상황이 이렇게 뭐 일반적으로 보면 급하게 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상황 안에 전화해가지고 고생이 많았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다는 건가요?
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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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네, 뭐 급박 그때 뭐 특별히 저도 할 일이 없었거든요. 그 당시 상황에서는.
음. 네, 없으시면 마치겠습니다. 네, 네, 마치겠습니다. 네, 네, 증인신문 마치겠습니다.
네.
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네.